우리가 평사에서는 찾을 수 있는 도형이 닮음이 굉장히 많죠. 이 평사니까 우리가 어떤 도형 닮음이 있는지를 보면 특히 연장선이 나와 있는 경우들 이렇게 이런 건 닮음이 정말 많아요. 엄청 많진 않지만은. 자, 그렇다면 문제가 요구하는 게 뭐냐 보니까 이게 4, 9, 5인데 BF를 구하고 싶대요. 그래서 X라고 둘 거예요, 저희는. 자, 그러면 문제가 생긴 게 지금 X 때문에, X의 위치 때문에 다른 길이비를 하나도 구할 수가 없어요. 그럼 일단 먼저 뭐부터 하느냐? 닮음이 뭐가 있을까를 구경합시다. 첫 번째 닮음은 요렇게 생긴 요 도형 닮음이죠. 맞죠? A 닮음. 두 번째 닮음은 어떤 닮음이냐? 요 점을 기준으로 요렇게 닮음이죠. 모래시계 형태로. 그 다음은 세 번째가 요렇게 닮음이에요. 피라미드 모양으로. 또 네 번째는 요 DGE와 GBC 엄청 많기 때문에 그럼 내가 적절하게 골라야 됩니다. 그러면 뭘 고를 거냐? 첫 번째로 고를 거는 바로 요 도형이에요. 가장 대표적인 거. 자, 삼각형 AFB와 그리고 삼각형 CFG가 A의 닮음이면 알 수 있는 게 AF 대 CF가 X 대 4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자, 이렇게 하고 생각을 어떻게 하냐면 이 문제는 X 때문에 길이를 알 수 있는 게 잘 없어요. 중간에 다 끊겼기 때문에. 그러면 내가 정말 원하는 건 X의 값을 구하는 건데 닮음을 찾을 수 있으면 어떤 닮음을 찾느냐? 요 변을 공유하고 있는 닮음. 자, 그 대표적 누구냐면 바로 요 닮음이에요. 실제로 얘 갖고 와보면 두 번째로 삼각형 AFE와 그 다음에 삼각형 CFB가 있고 얘도 AA 되잖아요. 맞죠? 그러면 똑같은 변 AF와 CF 둘 다 AF와 CF가 있잖아요. 둘 다 보면 둘 다 같은 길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만 식은 다르게 나오겠죠. AF 대 CF의 B는 X, 9 대 X가 나와요. 실제로. 왜냐? EF 대 BF이기 때문에. 맞죠? 자, 그러면 따라서 이 AF와 CF의 B가 똑같으니까 얘를 우리가 X 대 4를 뭐랑 같다? 9 대 X라고 한다면 X제곱이 36이 나오죠. 따라서 X 몇 나온다? 6이 나온다. 이렇게 해주면 BF가 바로 나옵니다. 그래서 이 문제는 뭐가 핵심이었다? 우리가 생각했을 때 AF와 FC의 B가 핵심이었다. 여기까지 이해돼요? 이렇게 해보시면 됩니다.